남자 지갑 끝판왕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엘르옴므, 루이까또즈, 헤지스 지갑과 고야드, 은반지를 소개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매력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엘르옴므 남성 지갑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며 지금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. 고야드 지갑 못지않은 멋을 합리적으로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심플하고 세련된 루끄리드 카드 지갑, 지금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베이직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더해 소중한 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팔천구백 원에 당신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헤지스 명함지갑, 특별한 당신을 위한 선물. 이니셜 로고 패턴과 감각적인 라인 배색이 돋보이는 소가죽 지갑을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루이까또즈 소가죽 카드 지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심플한 로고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지갑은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루이까또즈 시그니처 로고 남성 반지갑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지갑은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. 특별한 날 소중한 분에게 멋진 선물을 해보세요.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